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와 무인전투기 KUS-FC, 그리고 영국의 BAE 타라니스는 육 세대 전투기 시대를 상징하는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오늘은 이 세 기체의 외형, 내부 시스템, 성능, 안전기술, 그리고 차별화된 강점과 예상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 디자인입니다. KF-21 보라매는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 위 중간 형태를 지닌 스텔스형 에어프레임으로 공기역학적 곡선을 최소화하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극도로 줄였습니다. 각진 노즈라인, 내부 무장창, 그리고 첨단 복합 소재 외피는 한국형 스텔스 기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반면 KUS-FC는 무인 전투 드론으로 날개 길이가 짧고 삼각형 delta wing 구조를 적용해 초음속 비행 시 안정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타라니스는 미래지향적 날개 일체형 설계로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며 전파 흡수 소재를 적용해 세계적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부 시스템으로 들어가면 KF-이십일은 완전한 디지털 글래스 콕핏을 채택했습니다. 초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음성 명령 인식 시스템, helmet mount display, 에이치엠디까지 통합되어 조종사의 시야와 조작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KUS-FC는 조종석이 없고 지상통제센터에서 인공지능과 인간의 협업 제어로 운용됩니다. BAE 타라니스 또한 완전 무인 체계로 내부에는 에이아이 mission control module이 탑재되어 있으며 실시간 위성 통신으로 전장 데이터를 송수신합니다. 성능 면에서 KF-이십일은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 전투행동 반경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 칠 점 칠 톤의 무장 탑재가 가능합니다. 최신 AESA 레이더와 아이알에스티 센서를 장착해 다목적 전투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KUS-FC는 마하 일 점 이 급속도로 비행하며 이 톤급 무장 운용이 가능하고 KF-이십일과의 팀 구성 시 royal wingman 개념으로 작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타라니스는 마하 일 점 오 속도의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며 자율타격 기능을 갖춘 인공지능 기반 공격형 무인기입니다. 안전성과 생존성 측면에서 KF-이십일은 다중중복 비행 제어 시스템, 자동 회피 기능, 그리고 위협 감지 시 전자전 대응 체계를 자동 작동시킵니다. KUS-FC는 인명피해 위험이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안전성입니다. 전투 지역에 무인으로 투입되어 조종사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타라니스 또한 완전 무인 시스템으로 스텔스 능력과 전자전 방어 알고리즘을 통해 생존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차별화된 강점, 즉 유에스피를 살펴보면 KF-이십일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첫 중형 스텔스 전투기로 고성능이면서도 개발 비용이 서방 오 세대기보다 훨씬 낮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KUS-FC는 인공지능 협력 전투의 기반을 마련한 최초의 한국형 유인 무인 통합 전투체계로 평가됩니다. 타라니스는 완전 자율비행과 에이아이 타격 시스템의 조합으로 향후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 개념을 미리 구현한 모델입니다. 가격 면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예상 단가는 약 육천만 달러 내외로 에프 삼십오의 절반 수준입니다. 케이유에스에프씨는 기체당 이천만 달러 이하로 예상되어 대량 운용에 유리하며 타라니스는 기술적 복잡성으로 인해 약 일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결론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술 자립과 실전적 균형을 동시에 달성한 한국 항공산업의 상징이며 케이유에스에프씨는 미래 무인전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타라니스는 인공지능 전투 시대를 여는 선구자적 기체로 세 모델 모두 차세대 공중전 양상을 완전히 바꾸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늘의 패권은 단순한 속도의 경쟁을 넘어 인공지능, 스텔스, 그리고 인간 기계의 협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KUS-FC, 그리고 타라니스는 그 미래를 가장 앞에서 이끌고 있는 전투기입니다.